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저는 메주 소프라노 윤소은이라고 합니다. 크리스마스가 시작되는 오늘 여러분에게 특별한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크리스마스 캐롤 영상을 준비하였는데요. 바로 독일 후기 낭만 작곡가인 페터 코넬리우스의 크리스마스 연가곡입니다 페터 코넬리우스는 1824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독일 마인츠에서 태어났는데요. 그는 작곡가이면서 동시에 시인, 작가, 연극배우였다고 합니다. 직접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적어두었던 6개의 시를 후에 크리스마스 연극으로 완성하였는데요. 시와 음악과 연극에 대한 그의 깊은 조예와 또 그의 경건함을 추구했던 신앙이 잘 녹아들어 있습니다. 1871년 1월 29일 초연 당시에 너의 Zeit s h i f t für Musik 신문사에서는 페타코넬리수의 풍부하고도 창조적인 감성과 정신으로 만들어진 이 작품이 사람의 영혼의 깊은 곳까지 닿는 감동을 주는 곡이라고 평했다고 합니다. 비록 한국인들에게는 다소 생소한 곡들이지만 이 음악 영상을 통해서 작곡가가 이 작품을 통해 전하고자 했던 따뜻한 행복과 온기가 여러분에게도 따뜻하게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Ich wünsch' mir echt a fristliche Rau, denn ich am Weinachtsbaum, o fröhlich wird's ward, o zelegt Gott. Kimotas wird's hitn Nun schweigert alles auf ihr, der heis. Sie sehne des Christkinds Lob und Preis. Und rings vom Weih das Baum erhellt, Es schön in Gilder aufgestellt, Des Heils och weis im frischlichen mond o kult licht wo am weihnachtsmond